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민스입니다. 항상 강령하십니까? 네, 오늘도 이 중동 이슈를 전파하겠는데요. 저번에 했던 방식대로 주요 이슈가 뭐가 있는지 어, 지도를 보여드리면서 이제 지역별로 어떤 이슈가 있는지를 알려드리는 형식으로 오늘도 예, 진행하겠습니다. 계속 후티 공격 계속 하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 엄청 뉴스가 많이 나오는 게 이란과 파키스탄입니다. 관련된 소식들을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네, 일단은 이렇게 또 중동을 포함한 지도를 들고 왔습니다. 이 중에 어, 지금 이 시점에서 좀 주목할 만한 그런 이슈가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지역부터 말씀드립니다. 일단은 지금 진짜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지역이 바로 발루치스탄입니다. 발루치스탄. 나라 이름이 아니고요. 어, 발루치족의 지역 혹은 국가 이런 식으로 뭔가 지역적 명칭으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데, 행정구역상으로는 뭐 이따 알려드리겠지만은 파키스탄 서부랑 이란의 남동부를 커버하는 지역입니다. 각각 이름을 따가지고 행정구역이 있거든요. 그것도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일단 이란이 파키스탄 서부 지역 있죠. 아무튼 발루치스탄입니다. 이쪽에다가 미사일을 쐈습니다. 이것에 대한 맞대응으로 역시 파키스탄 역시 이란 남동부에 있는 또 발루치스탄 지역에 또 미사일을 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이게 뭐, 뭔 일인 건가요? 일단은 그 공식적인 그 의사에 의하면은 이란과 파키스탄은 서로의 정부군을 향해서 쏜 것은 아닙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서로의 국가에 대한 적대 행위가 아니고 그 이란과 파키스탄을 커버하는 발루치스탄이 있다고 했죠. 제가 말씀드리는 이 남동부 지역, 이란의 남동부 지역, 그리고 파키스탄의 서부, 이렇게 그 아프가니스탄 남부까지 이렇게 파키스탄의 서부 이렇게 해가지고 발루치스탄의 영역입니다. 근데 여기 발루치족들이 많이 사는데 매우 독립적인 성향이라 합니다. 네, 어떤 계기가 되었는지를 보면은 작년 시월에 뭐 이스라엘과 특히 가자지구에 전쟁이 있었지 않습니까? 지금도 뭐 유지가 되고 있긴 하지만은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뭐 산발적으로 지역적으로 계속 분쟁들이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시기를 틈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도 역시 이때다 하면서 뭔가 자신들의 어떤 그 목소리 내보자 이런 맥락이었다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키스탄 서부에 있는 이 분리 독립 세력이죠. 결국엔 발루치족 중심의 발루치스탄, 어, 파키스탄에는 발루치스탄이라는 이름의 그 주가 있습니다. 이란 같은 경우는 어, 시스타인가요? 시스타 발루체스탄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제 다 발루치스탄이라는 말이 들어가죠. 그래서 파키스탄에 있는 그 분리독립 세력이 이란 남동부에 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맞대응으로 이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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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맞대응이었던 거죠. 이렇게 말씀드릴 겁니다. 어, 이게 결국에는 서로 나라에 있는 분리독립 세력을 향한 공격이었다고 봐지는 거죠. 네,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따가 또 지도가 나올 건데 그때 조금 더 부연 설명이 되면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네, 가자지구는 계속 이슈죠. 네, 지금 거의 뭐 이스라엘이 거의 뭐 가자지구 접수했다라고 이게 선언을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산발적인 폭탄 그 폭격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이 언론에 잘 나온지 모르겠는데 이스라엘 쪽에서 가자지구 내에 물자 자원을 보내주는 장면이 꽤 많이 네, 지금 보도가 알려진 것 같습니다. 뭐 일각에서는 그 이스라엘이 무조건적으로 어, 가자지구로 들어가는 물자를 막고 있다. 이것만 이제 전해주고 있는 게 있는데 사실은 이스라엘이 주도적으로 네, 물자 자원을 보내주는 것도 꽤 많이 발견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만약에 이스라엘이 그 이제 그 가자의 보더에 그, 그, 그 검문소에 이스라엘이 못 가게 막는다면 그거는 다분히 이제 이스라엘에 무슨 검증받지 않는 무기 같은 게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의혹이 있을까봐 그럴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아무튼 이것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네, 그 다음 세 번째는 뭐 이스라엘과 레바논 국경, 뭐 당연히 헤즈볼라가 좀 이슈겠죠. 요 근래 며칠 전에 헤즈볼라가 이 군사를 이끌고 뭐 넘어왔다는 얘기가 있었긴 한 것 같은데 결국 아직은 뭐 산발적인 그 국경에서의 공격만 계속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좀 더 큰 규모라든지 뭐 엄청나게 전면전으로 내려오는 상황은 아니다. 아직은. 앞으로도 그러면 안 되겠지만 일단 지금은 그렇다라는 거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산발적인 피해가 있지만은 그 좀 초규모 피해가 계속 있지만은 그래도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좀 언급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 네, 아덴만 해역도 뭐 이제 미군 쪽에서 그 후티 쪽으로 뭐 열 번 공격을 했다라고, 그러니까 십 회 공격인 거죠. 어, 꽤나 그래 공격 횟수가 잦은데 그래도 후티가 계속해서 뭐 저항을 계속하고 있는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후티는 이슬람 종파로 봤을 때는 그 시아파에 속하고요. 네, 그 밑에서 이제 이란의 어떻게 보면 대리 세력으로서 많이 할, 그 활동이 지금 되고 있죠. 예멘 서쪽에, 예멘 서쪽에 이렇게 동그라미 치고 있는 이 부분에서 이제 후티가 그 세력을 뻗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예멘이 통일했을 때의 수도가 사나거든요. 근데 그것도 거진 어, 후티의 영향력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 번 근처에 있는 아덴만 해역이랑 이제 예멘, 후티 쪽 지역 근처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계속 다국적군의 공격, 그리고 어, 후티의 공격 이런 것들이 계속 오가고, 오가고 있다는 거, 이런 것이 좀 초점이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고요. 간혹 뭐 이렇게 후티가 뭐 중장거리 미사일 날리는 것도 이슈가 되는 것 같은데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사 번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네, 이라크 북부는 왜 나오냐 하면은 여기가 주로 쿠르드 지역이거든요. 이제 여기도 발루치스탄에 있는 발루치족들도 분리 독립운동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그렇게 사태가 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란 쪽에 있는 발루치족도 그렇고 파키스탄에 있는 발루치족도 그렇고 다 이제 하나같이 독립, 하나의 그 이름 아래 분리 독립하려는 건데 이란도 반대하고 파키스탄도 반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로 나라에 공격을 한 거죠. 발루치족한테. 그렇게 된 건데 오 번 같은 경우는 여기에 또 분리독립 세력이 또 있습니다. 쿠르드족, 이 단체, 그리고 이 종족도 사실 이름은 한 번씩 들어봤을 수 있겠지만은 언급이 생각보다 별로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제 그 쿠르드족 같은 경우는 튀르키예 동남부랑 시리아 북부랑 그 북동부 그리고 이라크 북부에 그리고 일부 이란에도 있었는데 이란은 좀 많이 사라졌고요. 아무튼 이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마우스 치고 있는 이 부분에 쿠르드족이 많이 살거든요. 네, 거기에 이제 이라크 부분도 있는 겁니다. 에르빌이라는 도시가 그 이라크에 있는 예, 쿠르드족 지역에서 주도인데 아무튼 그것 참고하시고요. 이란이 이제 이쪽으로 폭격을 했다는 겁니다. 이라크 쪽에 있는 쿠르드족을 향해서 폭격을 했다. 어, 이번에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새해 넘어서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이제 언급을 하는 것이고, 예, 시리아 같은 경우는 그 이제 계속 이스라엘이 시리아 쪽으로 폭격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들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고, 뭐 당연한 거지만은 이제 이스라엘이 보기에 당연한 거지만은 계속 이 시리아 쪽에 이란의 그 세력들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특히 민병대도 포함해서. 예, 그런 그 어떤 핵심 군사시설 같은 걸 계속 파괴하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에 대한 소식이 뭐 새해 이후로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플러스 알파 오 번, 육 번을 다 커버해서 튀르키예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튀르키예도 뭐 한시적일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그 시, 특히 시리아 북부에 있는 그 쿠르드족 세력이지 않습니까? 그쪽을 향해서 진격했다고 합니다. 기갑부대가. 그런 식으로 육 번, 오 번 좀 연계해서 생각해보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도 말씀을 드리고요. 좀 더 직접적인 건 육 번이라 보시면 되겠죠. 튀르키예에 관한 내용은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뭐 문제가 될 그런 부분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입니다.
네, 소말리아 북부, 네, 뭐 아직 국가가 인정되고 있지 않지만은 이제 소말리아 북부에 소말릴란드가 있습니다. 소말릴란드. 어, 여기는 이제 식민지가 달랐습니다. 소말리아 북부는 영국 식민지, 남부는 이탈리아 식민지여가지고 이때부터 약간의 그런 구분이 있었거든요. 아무튼간에 지금 소말릴란드 좀 찾아보니까요. 여기는 소말리아, 분명히 이제 공식적으로는 소말리아 영역이긴 한데 이미 이 소말리아 북부에요. 자기 나름대로의 대통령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 외교도 하고 있어요. 특히 어디랑 하고 있냐면은 에티오피아랑 하고 있습니다. 그때 한번 언급할 때 에티오피아가 이제 소말리아랑 좀 접촉이 가까워지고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실제로 어떤 지금 협약을 체결했냐면은 소말리아 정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소말릴란드가 단독으로 이 지역에 있는 내 세력이 단독으로 이 에티오피아랑 협약을 체결해가지고 여기에 에티오피아 항구를 열어주겠다. 여기 지금 제가 마우스 가리킨 데 있죠. 아덴만 쪽으로 소말릴란드 서쪽에 열어주겠다고 한 것 같습니다. 대개 지금 소말리아는 당연히 반대할 수밖에 없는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소말리아도 매우 분열 상황이기 때문에 소말릴란드의 어떤 이런 그 행보를 어떻게 견제를 잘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그런 것까지 좀 봐야 뭐 이런 중동의 정국들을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뭐 소말리아가 사실 중동으로 잘 분류 안 되긴 하지만 중동 국가인 예멘 그리고 그 인근에 있는 아덴만 홍해를 다 이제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항상 예의주시를 해야 돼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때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홍해 아덴만 같은 경우는 전 세계 물동량의 십오 퍼센트가 왔다 갔다 하는 아주 중요한 곳이지 않습니까? 이 번 왼쪽에 보면 이쪽에 제가 지금 선 긋는 이 부분이 이제 수에즈 운하죠. 네, 그런 게 있으니까 더 중요한 겁니다. 네, 이렇게 그 간략적으로 정리해드렸고요. 좀 더 심화적으로 일 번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요. 일단 일자는 그 일월 십육일, 일월 십팔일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진짜 지금 그 혼란이 또 일어나고 있는 거죠. 네, 발루치족은 원래부터 좀 사실 코로나 시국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한 번씩 화제가 되고 또 얘기가 됐었는데 지금도 부각이 되는 거죠. 이스라엘 가자 전쟁 이후로 해가지고 여러 지역의 그 중동 지역에서 이제 분쟁이 일어날 법한 지역들이 계속 이슈가 되니까 여기도 계속 이슈가 된다는 거죠. 아무튼 이제 그 발루치스탄이라는 영역 중에서 이 파키스탄 영역에 있는 세력이든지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발루치스탄이든지 뭐 이란의 발루치스탄이든지 다 같은 마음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은 약간의 국가가 다르니까 단체가 다르고 약간의 그런 부분이 다르겠죠.
일단은 이란, 그러니까 파키스탄이 먼저 이 지역으로 공격을 한 거죠. 지금 이쪽 이란의 국경 지역으로 공격한 겁니다. 근데 이란 저, 이란 정부군을 타겟으로 한 건 아닌 것 같고, 그 이란 동, 남동쪽에 있는 그 아까 말씀드렸던 분리독립 세력을 타겟으로 한 것이고요. 이란도 맞대응으로 이제 파키스탄에 있는 발루치스탄 지역 사람들에게 포격을 했죠. 뭐 아동도 사망하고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네, 좀 더 이제 지도가 자세하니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런 정황이 이렇게 참 최근에 있었다라는 거죠. 뭐 다 빨라봤자 이제 엄청 최근이 아닌 것도 일주일 내로 다 벌어진 거기 때문에 같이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계속해서 좀 간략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지만은 그래도 지금 이슈들은 현재로서는 좀 가장 어, 기억해야 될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들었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의견도 있으시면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항상 저도 이, 이 이슈가 될 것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또 올려가지고 여러분들과 공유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어, 네, 곧 또 날 또 엄청 차가워지고 추워진다고 해요. 여러분 진짜 다들 그 건강 조심하시고요. 저도 역, 역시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주미스였습니다. 아디오스.